최근에 그 창업 붐이 일면서 다양한 계층에서 다양한 단체에서 이런 accelerating 프로그램들이 많이 나오지만 이 동남권 창업 accelerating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실용적인 이 학문 위주로 많이 가는 것 같아서 굉장히 추천할 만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말씀드리지만 면허증이 있다고 해서 운전을 다 잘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구체적으로 노하우나 스킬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확실히 다른 프로그램과는 차별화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부산, 경남, 울산 이쪽 동남권 지역에 이런 acceleration 프로그램이 시작됐다라는 게 굉장히 저는 고무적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 창업가들의 수준이나 아니면 실제로 육성하는 기관의 수준도 굉장히 많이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창업자분들 그리고 예비 창업자분들은 사실은 동남권 acceleration 프로그램인 Southeast 프로그램 통해서 굉장히 많은 여러분들의 도전을 한번 이뤄보시길 저는 기원합니다.
어, 서울뿐만 아니라 이쪽 동남권도 역시 굉장히 창업 열기가 굉장히 뜨겁고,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고 있었던 것들을 좀 더 발전적으로 생각하는 학생들과 기존 창업자들의 그런 뜨거운 열정에 많이 그 놀라고 예, 감동을 했습니다. 앞으로 지금 하시는 일들 계속 지속적으로 성장하시길 바라면서요. 이런 뜨거운 열기 올해가 마칠 때까지 계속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팀 화이팅!
이번 Southeast Acceleration 캠프 과정 중에서 지금이 밤 열한 시인데 이 시간까지, 이 밤늦은 시간까지 이제 콜즈다이나믹스 강종수 대표님과 쿨리지코너 강민석 과장님, 그리고 또 많은 선배 기업 멘토님들이 끝까지 남아주셔서 저희에게 많은 조언을 해주셨고,
서비스의 중심을 잘 못 잡고 있었는데 멘토분께서 경쟁 유사 서비스에 대해 많이 멘토링 해주시고.
사업화 초기에 직접적으로 필요한 부분에 대한 교육이 많았다는 점이 큰 도움이 되었고, 특히 우리가 진입해야 할 시장을 보는 시각을 넓혀준다는 점에서 큰 매력을 느끼고.
엠브이피 구현 등에서 특히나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캠프를 참석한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